그 포지션 선택해야 되죠 지금.
예.
그 안 나온다고요 이 사람아. 근데 술을 많이 먹진 않았어요. 한 맥주 2잔 정도?
치속수여인이에요?
말 시키지 마세요 지금. 아니 저 진지하잖아요. 진지한데 왜 이렇게 말 시키세요? 뭐요? 몸마 야 몸마 야 뭐 임마 야 말 좀 해봐.
변용훈.
몸마 야 몸마 야 욕을 할 거면 제대로 해 새끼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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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컴 씨 개빡치네. 이거 왜 이렇게 안 돌아가냐 씨. 문제는 안 켜졌다고 씨. 로딩이 안 된다고. 로딩이. 이게 뭘 누르냐면 아이콘이 안 보이거든? 그냥 위치를 보고 누르는 거야.
어.
아니 이게 좀 약간 관리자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큰일 났네. 아 이거 나 컴퓨터가 왜 이럴까? 아 점점 미쳤네 이거.
사피.
와 이거 뭐 수틀렸다. 이거 나 근데 야 큰일 났다 얘들아.
왜?
픽창이 안 나온다. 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냐?
뭐?
내가 이번 판에 같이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쉽다. 여기까지. 룬 페이지가 잘 나와.
근정이상. 야, 너 내일 출근해요?
아, 출근해요. 아,
말해 뭐해.
몇 시?
일요일날 출근해요?
공부 열심히 하세요.
나 스웨인에?
야,
얘들아 근데 스웨인이 픽이 안 됐다. 미안하다. 아
나 왜?
근데 얘들아, 아 여러분, 근데 제가 오늘 이 판을 같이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이 20초 뒤에 공개돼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제 그 rest in peace 되면은 이제 응원해 주시고 저는 잘하고 가겠습니다.
게임 한 판 하기 더럽게 힘드네. <laughs>
듣고 있는데 더럽게 힘들다 이런 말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늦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벌써 또 2% 오르지 않았습니까? 뭐 그래서 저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 파이팅 해주세요.
아, 아,
알겠죠? 1% 남았습니다. 1%.
화이팅.
같이 갑시다. 근데 나 들어가지긴 하냐?
와.
여러분 저 들어왔습니다.
오,
와.
보이세요?
오.
보이세요?
오.
움직여! <laughs>